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만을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중 현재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 또는 정밀한 타점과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표시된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중순 이후부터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사월 구일 주가는 저점인 만 구천구백육십 원을 기록했고 이후 유월 삼십일 고점인 칠만 이천이백 원까지 상승하면서 약 이백 퍼센트 가까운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이 기간 동안은 캔들이 강한 양봉 흐름을 반복하며 이동평균선 전 구간을 돌파했고 거래량 역시 뒷받침되면서 매우 강한 추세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후 주가는 칠월부터 구월 현재까지 이전과는 사뭇 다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점 이후 조정 구간에 진입한 주가는 대략 오만 팔천 원에서 육만 삼천 원 사이의 박스권을 형성하며 횡보 흐름을 이어갔고 최근 들어서는 다시 육만 원 아래로 하방 압력을 받는 모습입니다. 현재 기준 종가는 육만 원이며 전일 대비 일 점 육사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제는 상승 추세가 꺾였다고 판단할 수 있는 구간이며 중기 흐름 전환의 기점에 들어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핵심이 되는 첫 번째 포인트는 이동평균선의 배열과 구조입니다. 현재 주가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으며 백이십일선과의 이격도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오일선은 급락 흐름을 따라가며 주가를 압박 중이고 이십일선은 명확하게 하향 전환됐으며 최근 캔들은 해당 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연속적으로 저항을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육십일선은 완만하게 눕기 시작했고 이탈 직전에 지지선 역할을 수행 중입니다. 백이십일선은 아직 우상향 중이지만 이탈 시 추세 전환 신호로 작용할 수 있는 위험 요소로도 해석됩니다. 결국 현재는 단기, 중기, 장기의 경계점에 위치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가 강화됐고 중기적으로는 횡보 흐름을 유지하면서 점차 방향성을 잃고 있는 상태이며 장기적으로도 백이십일선 지지를 시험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래량은 이러한 기술적 구조를 더욱 뒷받침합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유월 말 고점을 형성했던 당시엔 폭발적인 거래량이 동반되었지만 이후 약 두 달 반 동안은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하락 캔들이 등장할 때에도 거래량이 의미 있게 증가하지 않았다는 점은 매도 압력이 강하지 않다는 해석도 가능하지만 반대로 보면 반등을 노리는 매수세 역시 존재하지 않는다는 신호로도 볼 수 있죠. 최근 일주일간의 흐름을 보면 거래량은 극도로 축소된 상태이고 주가는 이탈 시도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즉, 시장 참여자들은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 구간에서 뚜렷한 방향성을 보여주지 못할 경우 기술적 반등보다 하락 지속 가능성에 무게가 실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패턴 관점에서도 중요한 지점에 와 있습니다. 현재는 하락 쐐기형 또는 하락 채널의 하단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락 쐐기형이란 기본적으로 수렴형 패턴의 일종으로 고점과 저점이 점점 좁아지는 형태인데요.
하단 이탈이 발생하면 강한 하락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반대로 쐐기 하단에서 지지를 형성하면 단기 반등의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거래량이 부족하고 매수 반응이 명확하지 않다는 점에서 하단 지지보다는 하락 이탈 쪽에 좀 더 무게가 실리는 자리입니다. 기술적으로 지지선과 저항선을 짚어보겠습니다. 일 차 지지선은 약 오만 칠천백 원대이며 이는 최근 저점과 육십일선이 겹치는 위치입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 오만 일천 원 부근까지는 이렇다 할 지지선이 없습니다. 해당 구간은 백이십일선과 맞물리며 중장기 매물대가 형성된 지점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다만 이 구간에서의 반등은 기술적 반등에 그칠 수 있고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으면 상승세로 이어지기 어려운 자리입니다. 반대로 저항선은 육만 삼천 원대가 첫 번째, 그리고 육만 육천 원에서 육만 팔천 원대가 주요 매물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보조지표도 이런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과매수권을 벗어나 오십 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이는 매수 에너지가 감소하고 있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현재 알에스아이 흐름은 사십 선 부근에서 정체되고 있어 추가적인 하락 여지가 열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는 시그널 라인과의 데드 크로스가 이미 발생한 상태이며 히스토그램 역시 음의 영역을 확장 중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매도 흐름이 아직 종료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지금까지의 기술적 흐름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월 초 저점 이후 유월 고점까지 강한 상승 랠리를 보여줬지만 이후엔 거래량과 에너지 모두 약화되면서 박스권 조정에 진입했고 현재는 하락 쐐기형, 하단에 위치하면서 방향성을 시험받는 변곡점 자리에 진입한 상황입니다. 기술적으로는 단기 하락 압력이 강화되고 있으며 반등을 기대하기엔 뚜렷한 매수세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리스크 관리를 우선시해야 하며 중장기 보유자의 경우엔 백이십일 선 지지를 끝까지 지켜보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보다 구체적인 타점 확인이 필요하고 매수보다 방어적인 접근이 우선되어야 할 시기입니다. 따라서 지금이 매수할 자리인지 아니면 기다려야 할 타이밍인지 정확한 진입가와 손절가, 목표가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표시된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피피티 설명을 하기 전 잠깐 중요한 말씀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 보이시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넘기지 마세요. 이건 여러분이 그냥 지나쳐선 안 되는 정보입니다. 오늘 제가 직접 소개해드릴 내용은 단순한 추천도 아니고 누가 대신 말해주는 광고도 아닙니다. 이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구조고 제가 직접 말하는 거예요. 책임지고 소개하는 겁니다. 영상에 뜬 이 이미지 하나만 제대로 보셔도 지금 여러분 계좌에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감이 오실 겁니다. 여기 보세요. 눈에 확 띄는 이 빨간 글씨, 백 퍼센트 무료. 그냥 무료도 아니고 백 퍼센트 완전 무료입니다.
요즘 세상에 뭐 하나 얻으려면 다 돈이잖아요. 정보 하나 얻으려고 가입비 내고 종목 하나 알려달라 하면 유료 결제하라 그러고. 그런데 여기선 아닙니다. 가입비도 없고 조건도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딱 그걸로 시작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고요? 그 이유 오늘 이 영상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지금 문자 보내세요. 기회라는 두 글자만 진짜 별거 없어요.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 계좌에 빨간불이 켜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문자 한 통이면 시작이고 나머지는 제가 다 도와드립니다. 단타부터 중장기 투자까지, 포트 구성부터 종목 선정까지 다 해드립니다. 여기 카카오톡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텔레그램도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그냥 채널 하나 눌러서 들어오시는 순간 그날부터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제가 매일 시장을 분석하고 종목을 선별하고 시황을 정리해서 바로바로 알려드립니다. 지금도 수백 명이 함께하고 계세요. 제가 직접 관리하고 있어요. 수익 나신 분들 후기? 너무 많아서 다 못 보여드릴 정도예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지금 여러분 차례라는 거예요. 제가 주식 시작했을 때 솔직히 말해서 저도 맨땅에 헤딩이었어요. 인터넷 돌아다니는 정보들 뒤적이고 유튜브 영상 따라 하다가 손실만 늘고 뉴스 하나에 흔들리고 테마주라 해서 들어갔다가 물리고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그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먹었습니다. 진짜 도움되는 정보, 실전에서 통하는 전략, 이걸 내가 직접 전하자. 그렇게 만들어진 게 지금 이 구조예요. 어, 제가 드리는 급등 종목 아무거나 던져드리는 거 아닙니다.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차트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뉴스가 어떤 흐름을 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체크한 다음에 타점 잡아서 알려드립니다. 단타 원하시는 분들께는 장중 시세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바로바로 드리고요. 스윙이나 중장기 원하시는 분들껜 기업의 성장성과 재료를 분석해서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드려요. 그냥 추천만 하는 게 아니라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다 잡아드립니다. 여기 써있는 말 보세요. 경제적 자유, 포트 관리, 노후 대비. 이게 그냥 문구가 아니에요. 실제로 이 시스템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시작하신 분들이 계시고 은퇴 자금 마련에 성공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분들이 저한테 뭐라고 하시냐면요. 왜 이제야 알았을까? 라는 말 제일 많이 하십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다가 뭐 문자 하나 보내보고 채널 들어와서 몇 주 같이 해보니까 다르게 보이더라는 거죠. 진짜 수익 나는 구조가 뭔지 그제야 눈에 들어온다고요. 혹시 지금 손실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계좌에 마이너스만 가득하고 뭘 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그럼 더더욱 문자 보내셔야 합니다. 보유 종목 진단도 해드리고 손절해야 할 건 단호하게 알려드리고 가져가야 할 종목은 타이밍 잡아서 같이 가져갑니다. 그냥 종목 추천이 아니라 포트폴리오 자체를 리빌딩 해드립니다. 그래서 수익이 구조적으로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단타로 수익 챙기고 중장기로 안정된 수익 쌓고 그렇게 계좌 흐름 자체를 바꾸는 겁니다. 매일 아침엔 장전 전략, 점심엔 특징주 정리, 오후엔 종가 베팅 종목, 장 마감 후엔 복귀까지. 하루 종일 정보가 끊기질 않아요.
여러분은 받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 정보를 토대로 매매하시든 참고하시든 어떻게 하시든 다 자유예요. 중요한 건 그 정보가 실시간이고 정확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나는 초보라서 안 될 것 같은데라고 생각하셨다면 더더욱 오셔야 합니다. 지금 채널에 계신 분들 중에 이십 대 사회초년생부터 육십 대 주부까지 계세요. 그분들 다 처음엔 나 같은 사람도 될까 하셨던 분들이에요. 근데 지금은 다르게 말씀하세요. 왜 진작 안 했을까? 혼자 하지 말고 일찍 같이 할 걸 그랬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주식은 절대 혼자 하면 안 돼요. 혼자 하면 외롭고 불안하고 결국 무너집니다. 그런데 같이 하면 달라집니다. 제가 바로 그 같이 해드릴 사람이에요. 수익이라는 건 결국 정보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어디서 누구에게 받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저는 매일 장 시작 전부터 장 마감 후까지 시장 흐름을 체크하고 세력 매집 패턴, 공시 분석, 뉴스 흐름까지 다 정리해서 알려드려요. 여러분이 혼자선 절대 접근 못할 정보들 이 안에 다 담겨 있어요. 단기 이슈로 급등 나오는 종목, 호재 있는 종목인데 아직 세력 진입 안 된 초기 타점, 그런 것들 실시간으로 바로 드려요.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도 좋은 기회라는 겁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 조정이 올 때, 그 타이밍에 준비한 사람만이 진짜 수익을 냅니다. 이미 오른 종목은 늦어요. 지금 저점에 숨어있는 종목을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걸 제가 도와드립니다. 차트, 수급, 재료, 뉴스 다 보고요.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지까지 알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문자 앱 켜시고 기회라고 단 두 글자만 보내세요. 그러면 그 순간부터 제 팀이 움직입니다. 여러분께 필요한 정보, 맞춤형 전략, 리딩 시스템까지 바로 적용됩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검색하셔도 되고요. 링크 요청하시면 바로 보내드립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이미 마음속에 변화에 대한 갈증이 있다는 거예요, 매거요. 근데요, 변화는 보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움직여야 바뀝니다. 실행 없는 기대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오늘 문자 한 통이 여러분 계좌의 흐름을 바꾸고 삶의 리듬을 바꾸고 미래의 결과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 첫걸음 제가 도와드릴게요. 주식나라 급등공주 제가 직접 여러분 계좌에 빨간불 들어오게 만들어드릴게요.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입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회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세요. 앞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이 종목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만 집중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중 해당 종목에 대해 더 자세한 전략이 필요하시거나 보유 중이신 분들 또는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표시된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단순한 기술주가 아니라 정책과 산업구조 전환의 중심에 있는 에너지 대표주입니다. 그만큼 이슈가 많고 이 단기 대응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종목이죠. 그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장 핵심 이슈는 단연 글로벌 원전 수주입니다. 대표적으로 사우디아라비아의 신규 원전 발주가 시장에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자국 내에 최대 두 기 규모의 원전을 짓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한국, 중국, 러시아가 주요 입찰 경쟁국으로 거론되고 있죠. 한국이 미국과의 동맹, 그리고 기존 아랍에미리트 원전 수주 경험을 앞세워 유력한 후보로 평가받고 있으며 만약 수주가 확정될 경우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자로 주기기 공급사로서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됩니다. 이외에도 체코, 폴란드, 루마니아 등 동유럽 국가들 역시 원전 도입을 준비 중입니다. 이 국가들은 탄소 중립 달성과 에너지 자립을 위해 원전을 적극 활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에이피알 천사백 기술을 기반으로 한 한국형 원전이 안정성, 경제성 측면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 십 기 수출을 목표로 설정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 있는 민간 파트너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즉, 향후 원전 관련 수주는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중장기 구조적 성장 요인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가스터빈 기술 개발 성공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천이십삼 년 말 대형 발전용 가스터빈을 국산화하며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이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 되었습니다. 그간 가스터빈 시장은 미국 지이, 독일 지멘스, 일본 미쓰비시가 장악하고 있었는데요. 이 기술은 발전 산업에서 핵심 중 하나로 기술 장벽이 매우 높고 진입 장벽도 극히 제한적이죠. 국산 가스터빈 개발은 단순히 기술 확보를 넘어 수소 혼소 발전, 장기적으로는 수소 전소 발전 기술까지 확대될 수 있는 기반이 된다는 점에서 주목됩니다. 즉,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뿐 아니라 수소 기반 친환경 발전 기술까지 확보한 유일한 국내 기업이라는 점에서 에너지 정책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구조적 강점을 갖추고 있는 셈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 이슈는 수소산업 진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수소 생산 저장 활용, 전 영역을 커버하는 수소 value chain 사업에 진입해 있고 특히 고온가스로형 원자로 기반 수소 생산 기술 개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전통적인 전기 분해 방식보다 효율이 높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장점이 있어 청정수소 공급 시장에서 매우 유망한 기술로 꼽힙니다. 현재 한국원자력연구원과 협업 중이며 정부의 수소경제 로드맵과도 연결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도 정책 수혜 가능성이 꾸준히 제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수소 모멘텀이 강화될 때마다 시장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단골 수혜주로 언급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럼 이쯤에서 리스크 요인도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실적 반영의 시차입니다. 원전, 가스터빈, 수소산업 모두 장기 프로젝트 위주로 진행되기 때문에 수주가 확정되어도 매출이나 이익에 반영되기까지는 몇 년이 소요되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당장 숫자에 드러나지 않는 불확실성을 안고 가야 한다는 점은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치적 외교적 변수입니다. 특히 사우디 수주는 한국의 기술력뿐 아니라 한미 관계, 한중 외교 갈등, 러시아 제재 문제 등 국제 외교 지형에 따라 수주 결과가 바뀔 수 있는 민감한 이슈입니다. 이처럼 외교나 정권 변화에 따른 리스크는 산업 자체보다 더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보수적인 시각도 일정 부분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국내 정치 이슈입니다. 정권 교체 시 탈원전 정책이 다시 부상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원전 안전성 논란이 다시 떠오를 경우 기업의 중장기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는 불확실성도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떤 관점으로 접근해야 할까요? 두산에너빌리티는 단기 실적 개선만 보고 접근하기엔 어려운 종목입니다. 정책, 산업 구조, 글로벌 수요 변화 등 매크로한 요소들과 함께 움직이는 중장기 트렌드형 종목이기 때문이죠. 원전과 수소, 가스터빈을 아우르는 종합 에너지 설비 기업으로서 이천오십 탄소 중립이라는 장기 과제에 가장 직접적으로 대응 가능한 기업 중 하나입니다. 정부 에너지 믹스 로드맵에 이미 포함돼 있고 해외 원전 수주 시 실질적인 공급사로 선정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국내외 기술 독점 시장에서의 경쟁력까지 고려하면 이 종목은 정책 수혜주이자 구조적 성장주라는 중립적 해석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두산에너빌리티의 최근 주요 이슈와 향후 전망을 정리해봤습니다. 기대와 불확실성이 공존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적 시세만 바라보는 것보다는 중장기적인 시각에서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더 중요한 종목입니다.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보유자 대응 전략 또는 포트폴리오 내에서의 비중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보유 수량과 투자 기간, 리스크 허용도에 따라 접근 방식은 달라져야 하니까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속 문구 중 딱 하나라도 마음에 꽂히셨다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할 이유 충분합니다. 세력 매집 종목을 알고 싶다? 타이밍 잡기가 어렵다? 손실 회복이 필요하다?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영상에서 드리는 메시지는 여러분의 계좌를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한 가지 의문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왜 나는 항상 늦을까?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를까? 왜 수익 내는 사람은 극소수고 대부분은 손실을 볼까? 바로 그 이유, 오늘 이 이미지에 다 들어있습니다. 제가 직접 추천하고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정확한 타이밍과 실전 전략을 공유하고 있는 이유도 바로 여러분이 그 늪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이 이미지를 보시면 좌측엔 매수 리포트, 우측엔 매도 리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엔 수많은 투자자분들이 뼈저리게 느끼는 네 가지 고민이 적혀 있죠. 세력의 매집 종목을 알고 싶다. 타이밍 잡기가 어렵다. 손실 회복이 필요하다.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 네 가지. 주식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세력 매집 종목을 알고 싶다. 세력. 흔히 말하는 큰손, 기관, 외국인. 이들의 움직임을 미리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들은 절대 눈에 띄게 매집하지 않습니다. 일봉으로는 보이지 않고 거래량의 흔적만 남기죠. 그 흔적을 읽는 기술, 즉 세력 매집 신호를 읽는 힘이 바로 수익을 만드는 사람과 계속 손실만 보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마다 세력의 수급 포착을 기반으로 단기 급등이 가능한 종목을 선별해드립니다.
여기 이미지에 나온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을 추천할 때 이미 거래량이 평소 대비 세 배 이상 터졌고 그 안에 세력의 시그널이 있었습니다. 그걸 분석해서 목표가와 손절가까지 명확하게 드린 거죠. 다음으로 두 번째, 타이밍 잡기가 어렵다. 이 종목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 들어가도 되나? 떨어지면 어쩌지? 조금만 기다릴까? 이미 올랐는데 지금은 너무 늦었나? 이렇게 머뭇거리다 보면 결국 매수는 고점에서 하게 되고 손절은 저점에서 하게 됩니다. 왜냐고요? 타이밍은 감으로 잡는 게 아니라 데이터와 패턴, 그리고 실전 경험으로 잡는 거니까요. 이 화면에 보시면 제가 제시한 진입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가 나옵니다. 이건 그냥 느낌으로 쓰는 숫자가 아닙니다. 기술적 분석, 수급 흐름, 매물대 지지저항 분석을 모두 종합해 여기선 사도 되고 여기선 팔아야 한다는 전략이 집약된 지점입니다. 이렇게 되면 머뭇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확실한 타이밍이 눈앞에 있으니까요. 세 번째, 손실 회복이 필요하다. 여러분 계좌 지금 마이너스 몇 퍼센트인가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아니면 그 이상? 지금 물려있는 종목이 두세 개 이상이시라면 손실 회복이 아니라 심리 회복부터 하셔야 할지도 모릅니다. 저도 과거에 그렇게 망가진 계좌를 본 적 있습니다. 그때 느꼈어요. 단순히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무너진 멘탈을 다시 세우는 게 먼저다. 그래서 저는 손실 회복을 단순히 급등주로 한방계가 아니라 계획적인 전략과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으로 풀어나갑니다. 이미지 오른쪽을 보시면 카카오페이의 매도 시점에서 목표가 도달 완료라는 문구가 있죠. 그 시점에서 수익을 확정짓고 다음 종목으로 이동할 수 있어야 계좌가 회복되고 다시 상승 궤도에 올라섭니다. 이걸 혼자 하긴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마지막 네 번째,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한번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는 그걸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해내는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삼십 퍼센트 먹는 것보다 매주 삼에서 오 퍼센트씩 쌓아가는 수익이 훨씬 안정적이고 훨씬 빠르게 계좌를 키웁니다. 꾸준함은 단타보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꾸준함이 있는 투자자는 시장이 흔들려도 멘탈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결국 계좌는 그 지속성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께 매일 단기 유망 종목을 드리고 그에 따른 실시간 대응까지 도와드립니다. 영상 속 이 이미지처럼요. 매수 리포트부터 매도 타점 보고서까지 모든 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여러분은 단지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카톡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텔레그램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언제든 소통 가능합니다. 실제 운영 중인 리딩방에서는 지금도 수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전략을 받고 단타가 아닌 시스템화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 기 영상 보시는 여러분, 혼자서 계속 손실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이 기회로 방향을 바꾸시겠습니까? 세력 종목을 알고 싶다. 타이밍을 알고 싶다. 손실을 회복하고 싶다. 꾸준히 수익을 만들고 싶다. 그렇다면 이 번호 저장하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기회라고요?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종목이 아니라 실행력 있는 전략입니다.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숫자로 검증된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건 구독자 여러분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가 왜 무료냐 며 놀라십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저는 실력으로 증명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주식에서 가장 큰 비용은 손실이 아니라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 인생의 두 번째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망설임은 손실을 부르고 결단은 수익을 부릅니다. 기회라는 두 글자 지금 보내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카톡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텔레그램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끝까지 보신 여러분, 이건 더 이상 우연이 아닙니다. 이 영상이 끝나는 이 순간 여러분의 계좌는 바뀔 수 있습니다.